안녕하세요, 다육도시입니다. 어, 여기 저희 담벼락 옆에 있는 어, 벚꽃은 다 졌습니다. 거의 다 졌습니다. 지금 지고 조금 남았네요. 조금 남았는데 거의 다 졌어요. 어, 잎, 이제 이파리가 살짝 나오기 시작하는 걸로 봐서는 어, 거의 없죠. 어, 아마 대구 지방은 더, 거의 대부분 요 정도 수준이 아닐까 싶어요. 거의 다 졌다고 봐야 되겠죠. 음. 어, 어저께 저는, 어, 토요일, 어저께 저는 저기 어디죠? 화개장터? 화개장터 쪽으로 어, 벚꽃 보러 갔었는데 거기도 많이 지기는 했더라고요. 많이 지긴 했는데 아직 대구만큼은 안 졌어요. 조금 남아 있어서 벚꽃놀이 즐기다가 왔는데, 음, 좋더라고요. 저희 세 동서가 같이 갔었어요. 어, 마지막, 음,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벚꽃놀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어, 좋았고요. 그래서 또 어저께 <laughs> 또, 어, 요 아이들을 못 봤습니다. 아침에 일찍 가서 저녁 늦게 와가지고. 그래서 오늘 또 일요일 잠깐밖에 제가 시간이 안 나는데, 음, 잠깐 요렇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얘가 연봉 잎꽂이, 잎꽂이예요. 잎꽂이인데, 어? 상두인데? 어, 요렇게 상두예요. 잎꽂이가 잘 된 예죠. 어. 지금 오늘 아침에 잠깐이나마, 어, 여기 모기장 반만 걷었습니다. 요, 요 상태에서 여기는 안 걷고 좀 환하게 보고 싶어 가지고, 음, 잎장 반만 걷어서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저 꽃을 저희는, 저는, 음, 꽃대를 거의 올라오는 족족 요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어, 크면은 어느 정도 높이로 올라오면은 요렇게 꽃대를 거의 잘라줍니다. 제 꽃대 올라와서 얼굴 망가지는 것, 또 영양분을 꽃대로 주는 것, 음, 그런 거 썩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꽃대는 잘라주는데, 어, 요런 꽃을 봐야 되는 아이들 몇몇 아이가 있죠. 어, 얘는 너무 이뻐요. 보자. 아, 얘 보여줘. 요거 노란 꽃인데 리틀잼이에요. 음, 리틀잼 금이랑 그냥 리틀잼이랑 합식해놨는데 뭐 섞여갖고 바깥에 있으니까 색깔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어떤 게 금인지 어떤 게 그냥 리틀잼인지 모르겠어요. 섞여서 뭐 알아서 잘 <laughs> 색상을 조합해 주겠죠. 어. 얘는 꽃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얘는 꽃이 다 질 때까지 아마 안 잘라줄 것 같아요. 이렇게 리틀잼이 있고요. 얘도 음, 플레르 블랑인데 얘는 색상이 복숭아, 현재까지는 복숭아빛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런 복숭아 색상을 좋아하니까 요렇게 얘는 꽃이 한번 보고 싶어졌어요. 폈을 때 어떨, 어떨까 싶어서. 어, 플레르 블랑 얘는 네, 꽃대를 안 잘라주고 한번 보려고요. 필 때까지 가만 놔둘 거예요. 와우, 여기 얘도 예쁘죠? 얘는 문페리얼, 문페리얼인데 음, 한 몸이에요. 아, 얘만 한 몸 아니고 나머지 얘는 한 몸인데 어동통한 것 같아요. 근데 아이들, 일부 아이들이 쪼글랑 쪼글랑한데, 음, 사실은 제가 봄, 봄에는 집에 오면은, 어, 여기 아이들, 여기 소분 아이들, 여기 앞에 소분 아이들은 거의 다 물을 주, 줘요. 물을 주는데, 아우, 얘 보세요. 아우, 마루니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 쪼글쪼글쪼글, 어, 어, 많이 쪼글랑쪼글랑한데, 수요일, 목요일 비그림이 잡혀 있더라고요. 날씨 예보를 보니까. 그래서 요렇게 쪼글랑쪼글랑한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 오늘 아마 물을 안 주고 갈 것 같아요. 아우, 물 쪼글랑, 아이들이 쪼글랑 거리는 아이들이 꽤 많네요, 보니까. 어. 얘도 일본 원령인데 얘도 지금 물이 많이 고픈 상태예요, 애가. 어, 물이 많이 고픈 상태인데 이틀 동안 비그림이 있어가지고 물을 못 줄 것 같아요. 맛있는 비 많이 먹고 통통해질, 예, 예정이죠. <laughs> 그래서, 음, 어, 물은 안 주고 그냥 애들 잠깐 일요일 하루 종일 저한테 주-, 시간이 주어지면 좋은데, 예, 또 내일 장사 준비하러 일찍 가야 되니까, 어, 잠깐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아, 요 아이를 한번 볼까요? 여기 을여심인데 이 년 전에 요거 이천 원짜리 샀나 그럴 거예요. 이천 원짜리 샀는데 아이가, 어, 작년에 그냥 옥상에서 비 다 맞히고 그런데도 애가 안 무너지고 잎장도 안 떨구고 이렇게 풍성하게 됐어요. 얘가 신기해요. 첫 해에는 잎장 다 떨어뜨렸거든요. 얘가 다 떨어뜨려 가지고 어머 얼려심나 못 키우겠다 그랬는데 작년에는 음, 옥상에서 비가림 없이 키웠어요. 근데 이렇게 풍성해져 갖고 올해도 장마철에도 아마 올려놓을 예정이에요. 어, 어, 여기는 캔디케인 금이고요. 색상이 많이 이뻐졌죠? 음, 캔디케인 금 색깔은 핫핑크 많이 이쁩니다. 어, 제가 여기 뒤에서 찍고 있어요. 뒤에 애들은 여기 앞에서 보면은 뒤에 애들 보기가 조금 힘들어 가지고, 어, 완전 뒤쪽으로 한번 왔습니다. 얘도, 어, 얘가 돌아서 있네. 얘도 아메치스, <laughs> 얘는 잎꽂이인데 둘, 셋, 모두 군생이에요. 오동통하게 예뻐진 것 같아요. 그죠? 조금 더 크면 좋을 것 같고요. 얘는 울타라게 잘 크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아메치스는 잘 크더라고요. 다른 복랑, 얘도 미인 종류죠. 어, 알맹이가 땡실땡실한 아이인데 복랑이는 안 돼요. 저는 복랑이는 진짜 못 키우겠더라고요. 알 떨어뜨려서. 근데 아메치스 얘는 알을 안 떨어뜨리고 잘 자라더라고요. 요렇게 여기 국민이들 쭉 훑어봤는데 아마 잘 있어요. 아마 잘 있어요. 여기 세툴로스, 세툴로사, 세툴로사 얘도 지금 꽃망울 요렇게 맺고 있는데, 어, 많이는 아닌 것 같아요. 요렇게 꽃망울 맺고 있고요. 요 세툴로사랑 꽃이 비슷한 아이가 있죠. 어, 얘랑 같이 가볼까? 어. 얘가 세툴로사고요. 얘가 라디칸스. 아, 라디칸스는 이렇게 꽃이 예쁘기로 유명하죠. 음. 아우 예뻐 예뻐. <laughs> 이렇게 라디칸스가 예쁜 꽃을 지금, 이게 활짝 핀 건 아니, 아니나? 아, 요때가 예쁘구나. 활짝 핀 건 아닌 것 같아요. 꽃망울을 많이 맺었는데 활짝 핀 상태는 아니고 예쁘게 머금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꽃이 예쁜 아이들은 그냥 냅두고요. 나머지는 뭐 꽃대 거의 다, 거의 다 잘라줬어요. 매주 올라와서 잘라줘도 지금 꽃대를 많이 올리는 시기가 돼가지고, 어, 여기 아직 제대로 아, 키가 안 큰 꽃대 요런 애들은 아직 못 잘라주고요. 키가 아직 작네. 여기 로, 얘는 뭐지? 어, 피어리스. 얘도 꽃대가 요렇고, 어, 파스텔 레온도 아직은 덜 올라와서 못 잘라주고 나머지 쟤들은 다 잘라줬죠. 그리고 와우, 이쪽에 창아이들 꽃대가 장난 아닙니다. 많이 잘라줘갖고 지금 거의 다 잘라줬는데, 어우, 얘는 야콜인데 야생 콜로라타. 얘는 꽃대, 꽃대인데, 꽃, 꽃대인데 이상하게 자구같이 생긴 꽃대가 있어요. 웬만하면 잘라주는데 얘는 어떻게 얼굴이 자구처럼 생겨갖고 일단 안 잘라주고 이거 얼마만큼 크나 보자 그러고 있습니다. 어. 어, 얘는 치와와인데, 아, 얘도 잘라줘야 되겠네. 꽃대가 얘도 잘라줘도 이렇게 꼭 눌러주고요. 음, 꽃대 다 잘라줬는데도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 애들이 꽃대가 왕성합니다. 음, 오늘 또 상세히 보기는 조금 힘들고요. 아이고, 어, 여기는 꽃대가 거의 말라가는데 잘라준 지 오래됐고, 얘는 누브라. 누브라는 자구가 지금 세 개가 달려있는데 자구를 떼줘야 되나 같이 키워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조금 더 고민하고요. 아, 얘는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프랭크. 오, 여기는 왜 금, 어, 탔는 것처럼 검정타, 그죠? 이거는 화상 아닙니다. 색깔이 검붉은색입니다. 끝이. 여기도 꽃대를 굉장히 잘라줬는데 엘렌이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많이 잘라줘가 지금 다 지금 말라갖고 뜯어줘도 될 정도인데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음, 너무 일찍 잘라줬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아, 요렇게 오늘 또 저희 아이들을 수박 그 핥기로 그냥 쑥 지켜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번 사월달 한 달은 토요일마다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제가 <laughs> 얘들을 섬세하게, 어, 챙길 그게 없어요. 시간이 안 돼가지고 매주 이렇게 그냥 설렁설렁 지금, 어, 어, 보고 가는데 이제 빨리 오월달이 돼갖고, 음, 빨리 오월달이 되어가지고 애들을 하루 종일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바깥 스케줄 많은 거 안 좋아하거든요. 저 집순이가 돼가지고 바깥 스케줄 많은 거 안 좋아하는데 어떻게 뭐, 뭐 행락철이라서 그러나? <laughs> 행락, 행락철이라서 그런가? 스케줄이 사월달은 계속 토요일은 다 잡혀가 있어가지고, 어, 얘들을 섬세하게 볼 시간이 없어요. 아유, 속상해, 속상해, 속상해. 근데 왜 제 화이트 그린은 <laughs> 이렇게 백분이 안 앉죠? 아, 진짜 빨리 끊어야 되는데 지금 끈, 너무 길어. <laughs> 영상이 너무 긴데 얘 보니까 그렇네. 이거 화이트 그린이에요. 근데 백분이 올해는 안 앉고 이렇게 토래요. 그늘에 놔둬서 그런가? 어쨌든 제 화이트 그린이고요. 아, 얘도 끊어주자. 얘는 흑장미예요. 흑장미 끊어주고요. 아, 진짜 영상 마칠게요. 아, 빨리 여유로운 오월달이 와가지고 얘들 충분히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음, 아이고, 따뜻한 봄, 행복한 봄, 어, 마음껏 즐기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